자, 그 다음에 이제 구십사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사 페이지 보시면요, 이제 내접사각형, 원과 사각형이라고 했는데 사실상 내접사각형이고요. 원에 대한 내접사각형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그럼 이제 명칭이 좀 붙는 게 있는데 여기랑 여기를 대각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도 서로 대각이라고 불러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이게 무슨 성질을 가지느냐 봐보세요. 얘가 A, B, C, D라고 하잖아요. 그럼 A 더하기 C는 B 더하기 D에서 백팔십 도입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래서 왜 그렇습니까? 라고 하면요, 여기 중심 찍고요. 너무 좀, 아씨, 거의 비슷하게 그렸네. 뭐 일단 그냥 간단하게만 빠르게 보고 넘어갈게요. 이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어서 그냥 좀 못생기게 그려야 돼요. 자, 이렇게 내접하는 사각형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봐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중심이랑 중심이랑 이을 겁니다. 그럼 봐봐. 여기를 선생님이 X라고 하고요. 여기를 선생님이 Y라고 할게요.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럼 X 더하기 Y는 몇 도?
삼백육십인데, 아, 이분의 일 x 이분의 일.
그쵸. 맞아. 여기가 이분의 일 x가 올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분의 일 y가 올 테니 무조건 내접사각형에서 대각의 합은 삼백, 아, 백팔십 도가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여기서 똑같이 적용이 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만 추가로 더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연장을 할게요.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러면은 여기가 뭐가 되겠어요? 여기 이 외곽이 뭐가 돼요?
A.
A가 되겠죠. 여기까지입니다. 이 내접사각형. 여기까지 이해가죠?
네.
음, 설명 끝.
아.
음, 설명 끝. 그래서 내접사각형이 되는 조건. 내접사각형이 되는 조건이라고 하면요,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로는 그러니까 사각형을 딱 봤는데, 사각형을 딱 봤는데 여기랑 여기의 합이 백팔십 도래요. 이게 첫 번째 조건이에요. 그러면 자동으로 나머지의 합도 백팔십 도가 될 거예요. 그럼 얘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됩니다. 이해 가요, 안 가요?
껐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이렇게 사각형이 있는데 여기 이 각도랑요, 그 다음에 여기를 연장해서 만든 이 각도랑 같대요. 그럼 그것도 바로 내접 사각형이에요. 왜요? 이게 같다는 건 사실상 얘랑 얘랑 더했을 때 백팔십 도, 위 첫 번째 거랑 조건이 똑같다는 소리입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다음에 추가로 아까 전에 배운 거 있잖아요.
이렇게 사각형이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쪼갰을 때 여기랑 여기랑 각도가 같아요. 그래서 얘도 얘도 사각형이 됩니다.
아,
아까 전에 앞에서 배운 거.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갔어요.
맞습니까? 어, 끝. 개념 끝.